첫째, 저희 비커밍은 새로워진 경영대학 교육 환경을 위하여 힘쓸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인문사회관 A동, B동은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들이 학업을 진행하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환경입니다. 경영대학의 약 천오백 명의 학우가 쓰기에는 낡은 건물, 부족한 휴게 공간, 부족한 화장실, 불편한 일체형 책상, 낡은 사물함 등 경영대학에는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의 원활한 학업을 방해하는 요소가 너무 많습니다. 때문에 저희 비커밍은 경영대학의 리모델링을 진행, 오래된 비품들의 교체를 강력히 주장하여 학우 여러분들의 학업 환경이 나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둘, 둘째, 저희 비커밍은 새로워진 경영대학 문화생활을 위하여 힘쓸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영대학은 한 학기에 약 천오백 명이 다니는 홍익대학교에서 재학생이 많은 단과대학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소모임, 분반 이외에는 학우 여러분들이 형성할 수 있는 커뮤니티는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때문에 분반과 소모임은 고착화될 수밖에 없었고, 엄밀히 말하자면 여러 문제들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고착화와 분반과 소모임에 내재하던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경영대학의 각 세부 전공별 커뮤니티를 확보하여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들께 새로운 커뮤니티를 형성해 드릴 것이며, 세부 전공별 커뮤니티를 통하여 학우 여러분들의 학업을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많은 학생의 활동을 통하여 경영대만의 올바른 문화를 형성하고자 노력하고 학우 여러분들이 즐거운 경영대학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저희 비커밍은 함께하는 경영대학을 위하여 힘쓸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영대학 안, 안에 속한 모든 구성원들은 평등하며 모든, 하, 모두 한 명의 사람으로서 학생으로서 권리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비커밍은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들의 인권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현재 경영대학 학생회 산하에 있는 성인권위원회를 정식 발족하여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등의 에스엔에스와 여러가지 학생회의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여 경영대학 내의 성인권 인식에 대하여 제고하고 경영대학 내 성문제와 인권문제의 근절에 앞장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경영대학의 구성원이신 미화, 경비 근로자 여러분들의 환경 개선에도 힘쓸 것을 약속드립니다.
넷째, 저희 비커밍은 미래를 위한 경영대학을 위하여 힘쓸 것을 약속드립니다. 홍익대학교 경영대학의 발전은 현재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저희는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게 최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저희는 취업 supporting 사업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취업 supporting 사업은 홍익대학교 경영대학을 졸업하시고 취업을 하신 선배님들이 현재 재학생 여러분들께 취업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고 취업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는 홍익대학교 경영대학의 발전과 학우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현재 경영대학에서 시-, 진행하고 있는 선배님과의 점심 식사, 선배님들의 특강을 통하여 경영대학 학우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시키는 데 비커밍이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위와 같은 공약을 실천해 나가는 데 있어 저희 비커밍은 한 단과대학만의 주장보다 총학생회, 타 단과대학의 연합을 통한 주장이 더욱 힘이 실릴 것으로 판단하여 저희와 인권 문제 및 교육환경 개선과 같은 여러 측면에서 같은 입장을 가진 총학생회 선본 라오나와 타 단과대학 선본과의 연합을 통하여 학우 여러분들이 좀 더 나은 환경에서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학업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에 있어서 학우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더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비커밍은 학우 여러분들의 의견에 항상 귀를 기울이고 학우 여러분들이 겪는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하여 항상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민족사학 단결홍익 제삼십일 대 경영대학 학생회장단 비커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